어.
그 느낌 때문에 못 뛰겠어. 뛰고 싶었는데. 이제 뛰어야 돼.
아, 그럼 엄마 기다릴래?
아니?
내리막길은 보폭 좁게 하고 천천히, 천천히 뛰어야 돼. 세게 팍팍 뛰면 허벅지에 금방 근육 풀려. 봐봐, 천천히 이렇게. 어, 보폭 좁게.
그래도 내리막길은 오르막길보단 빨리 뛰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기회가
아니야, 원래 내리막길은 원래 더 힘든 거야. 그리고, 응.
무게가 앞으로 쏠려.
그리고 근육에 부하되는 게 더 커서 천천히 뛰어야 돼. 부드럽게. 보폭 크게 하면 여기 금방 뭉친다? 다리가 풀려버려.
풀리면 뭉치는 거야?
아니, 다리가 풀리면 못 뛰지.
내 무릎, 아니 허벅지하고 종아리 겁나 아파서 아무것도 못해 그냥.
어. 더 천천히 뛰어. 좀 천천히. 아빠 속도에 맞춰.
그럴까?
어. 아, 빨라진다.
다
어.
몇 살이에요?
에휴, 초육.
와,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하세요. 오버페이스 하면은 금방 지친다, 준이.
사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은데.
지금? 저기 돔 있잖아. 저기가 끝이잖아.
아, 저기 끝이야?
어, 다 왔어. <laughs> 다음에 아빠 또 오 킬로미터 할 때 나갈래?
십 킬로미터 되자.
십 킬로미터 너 가지고 무리고 연습을 해서,
아, 진짜 한번 뛰어볼래.
어, 다음에 올림픽공원에서 칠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그 다음 십 킬로미터 해야 돼.
그래, 보자. 칠 킬로미터, 칠 점 오 킬로미터 도전할까?
응? 그래.
칠 점 오 킬로미터.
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아빠 뛰어. 뛰어. 아, 이렇게.
아, 맞 진짜.
다 왔다. 좀만 힘내.
안녕하세요.
준혜 화이팅!
아빠 나 더 이상
어?
더 이상 못했어.
다 왔어, 다 왔어.
계속해서 시상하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남자부 이 위 장종훈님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시상합니다. 남자부 오 킬로미터 삼 위 이병찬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다 왔다. 준이야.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예. 같이 서서 우리 이사님과 우리 사장님 주셔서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도착하신 분들은 완주를 축하드리고요. 간식 배부처에서 메달과 간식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준이야.
시상해주신 우리 강원일보 박진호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